하진아, 할례가 뭔지 알아요?
네.
설명해 보세요.
그 고추의 그 앞에 그 부분 자르는 거 아니야?
네, 잘 알고 있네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할아버지인데 99세 때 이렇게 했고, 이건 이스마엘도 13살 때 했고요. 끝을 잘라내는 거예요. 근데 왜 잘라낼까? 얼마든지 다른 표시를 낼 수 있잖아요. 뭐 무지개 언약, 뭐 얼마나 편해. 뭐 생식기 끝 잘라내고 뭐 피 철철 흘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잘라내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몸에 어떤 표시를 갖고 살라는 거야.
네.
그리고 남자의 그 생식기를 통해서 후손이 생겨요.
네.
거기에서 남자의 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손이 생식기를 통해서 생기는데 남자들은 항상 화장실에 가면 생식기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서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거야. 아, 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지. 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살아야지. 죄 짓지 말고 살아야지. 그리고 우리 후손까지도 언약 백성이라고 하셨지. 하나님의 언약은 대대로 미치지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야.
네.
왜냐하면 사람들의 죄가 성적인 죄가 보편적인 죄이기 때문에 이 끝을 잘라낸다는 얘기는 죄를 잘라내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이 할례는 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내 후손까지 언약 백성입니다. 그거를 계속 상기하라고. 하나님이 노아랑 언약하시고 그 증표로 무지개를 주셨잖아. 그러면 무지개 없는 것보다는 무지개를 보면서 아하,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 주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지? 이걸 상기하잖아. 그것처럼 할례 안 해도 너는 내 언약 백성이야. 그냥 그래도 되는데 하나님은 굳이 할례를 하면서 몸에 표시를 갖고 살게 하셨다는 거야. 그래서 이삭이 할례 후에 태어나요. 하나님의 그 언약을 받고 태어난 거죠. 그래서 이 이삭은 이삭의 후손 예수님을 내포하고 있는데 이 이삭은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은 그 궁극적인 후손이 예수님인데 성경 전체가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을 말한다고. 근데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할머니가 설명해 줄게.
네.
아브라함이 횃불 언약할 때 짐승을 쪼갰죠.
네.
그것처럼 양쪽으로 쫙 쪼개는 거, 또 언약, 할례, 요 세 가지가 어원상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언약은 반드시 피의 제사로 맺어. 그래서 하나님이 할례해 이렇게 명령하신 거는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할례의 방식으로 만들 거야. 할례 후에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이 태어나죠. 나는 할례의 방식으로 만들 거야 하고 언약하시는데 이 할례는 쪼개다라는 말과 같다 그랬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쪼개. 하나님이 쪼개셨지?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새 백성, 후손들이, 예수님의 후손들이 줄줄이 줄줄이 태어나는 거야. 조금 어렵지? 그런데 이게 뭐냐면 할례의 방식, 몸을 쪼개잖아, 조금. 몸 끝을 좀 쪼개내잖아. 그런 할례의 방식으로 후손을 줄 건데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 후손을 낼 거라는 말이야. 그거를 보여주는 게 할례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 새 백성이 탄생할 수 없어. 교회가 생길 수 없어. 아브라함의 죽음, 할례, 아브라함의 죽음이나 마찬가지지? 쪼개잖아. 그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삭이 태어날 수 없다고. 결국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할례의 방식으로 이삭이 태어나고 십자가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하나님 나라 새 백성이 탄생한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야. 무지개를 볼 때마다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으신댔어 하고 무지개를 볼 때마다 사람들이 그걸 생각하고 안심한다고. 하진아,
네.
하진아, 무지개 모양은 하늘을 향한 활 모양이야.
네.
무지개 영어로 뭐야?
Rainbow.
Rainbow는 bow가 뭐야?
화살.
화살인데 활 모양이 하늘을 향해 있지?
네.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을 심판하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해서 내가 활을 쏴서 내가 죽음으로 언약을 지키겠다는 거야. 횃불 언약도 아브라함이 쪼갠 짐승 사이로 하나님 횃불 모양으로 싹 혼자 지나가셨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아, 네가 어떻게 살든 네가 죄를 짓든 말든 내가 내 몸을 쪼개는 방식으로 내가 죽는 방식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룰 것이다.
네.
이렇게 말하는 거고. 할례 언약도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이 포피 끝을 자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내 아들을 쪼개서 구원을 이루겠다. 지금 보면은 노아 언약이든 횃불 언약이든 할례 언약이든 다 사람이 뭘 해야 구원을 받는 거야? 아니면 하나님이 스스로 구원 방식을 마련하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이 스스로 구원의 방식을 마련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했는데 아브라함은 어떤 반응을 보였어요?
아, 웃었어요?
엎드려 웃었네요.
네.
자, 그런데 이게 너무 재미난 표현이에요. 엎드리는 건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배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네.
하나님이 전능하신 걸 믿고 인정하고 엎드렸어요. 근데 엎드려서 뭐 해?
웃어요.
웃어요. 웃는다는 얘기는 믿는다는 얘기야, 안 믿는다는 얘기야?
안 믿는다는 얘기예요.
안 믿는다는 얘기지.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산다고. 예수님을 막 믿는다고 교회를 열심히 나가는데 이렇게 불신앙적인 면모가 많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아유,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저는 100세고요. 아내는 90세예요. 이스마엘로 충분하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이스마엘이나 상속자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아니다. 사라가 낳을 거야. 이름을 이삭이라 하고 가르쳐줘. 왜 사래가 하갈을 줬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라가 이삭을 낳으리라는 얘기는 아직은 안 하셨잖아. 그래서 하갈을 줬는데 이번에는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사라가 아들 낳을 거고 이름은 이삭이라고 해라. 왜? 웃었잖아. 불신앙으로 웃었잖아. 그거 항상 생각하라고. 그 다음에 늙은 사라가 아기를 낳으면 얼마나 기쁘겠어. 그러니까 또 웃지. 그래서 이 이름까지 지어주시는 거야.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사람은 자꾸 자기 힘으로 뭘 하려고 한다는 거야. 하나님 안 주시면요, 제가 롯을 상속자로 삼아야 되겠어요. 롯도 데리고 와. 본토 친척 다 떠나라고 했는데 친척을 하나 데리고 오는 거야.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롯 아니야 하고 떼어보냈지. 그래서 하나님이 또 자녀를 안 주시니까, 아니, 다메섹 엘리에셀 내 집에서 자라서 키운 이 종을 상속자로 삼아야겠어요. 엘리에셀 딱 내놓으니까 아니야, 엘리에셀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셨지. 그리고 이번에 또 이스마엘을 딱 내놔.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 이스마엘 상속자로 하면 되죠 뭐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아니야, 꼽표. 다 꼽표야? 하나님이 은혜로 마련하신 그런 방법은 이삭이야. 그 이삭, 여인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이삭의 후예가 여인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여인의 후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민이 복을 받고 구원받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새 백성이 돼. 완전한 새 인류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왜 99세까지 기다리셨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하셨지. 하나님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할 때 비로소 역사하신다고. 하진여고 영어로 된 거 세 줄 읽어보세요.
I am nothing, I can do nothing, but God can do anything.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무슨 말이에요?
내가 혼자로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하나님을 통해서 할 수 있어. 하나님 모든 걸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통해서 나도 모든 걸 할 수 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전능하시니까 뭐든지 하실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항상 달라요. 사람은 뭔가 자기 힘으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자기를 구원하려고 그래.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열심히 지켜서 구원을 받으려고 그랬잖아. 근데 그거 아니야. 예수님 믿어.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야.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는 거야. 성경이 계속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언제 순종했어요? 23절 보세요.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비롯해 자기 집에서 태어난 모든 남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또 돈을 주고 산 종들도 불러 모았습니다. 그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말씀하신 대로 자기 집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날, 즉시 순종했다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99세인데 나를 통해서 나는 I am nothing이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즉시 순종합니다. 정말 위대한 순종이죠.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스마엘도 13살 때 할례를 받았네요?
네.
근데 뒤에 보면은 하갈과 이스마엘 쫓겨나거든요. 아브라함 집에서. 그럼 할례는 받았는데 구원 받았어, 못 받았어?
아, 아니,
할례 받았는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그러니까 할례는 껍데기로만 받으면 안 되고 마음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야. 아, 요건 뭐냐면 다윗이 골리앗과 전투할 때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이렇게 말하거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할례를 받는 것이 어마어마한 그 영광이었어요. 자랑이었고 우리 하나님의 선민이다. 우리 하나님의 선택받았다. 할례 받았다. 그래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졌다고. 그런데 이스마엘이 쫓겨난 거는 뭐냐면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고 껍데기로만 할례 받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계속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이것도 할례는 마음에 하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할례는 마음에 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야 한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신약적인 관점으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고 예수님이 사신 그 삶 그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진이는 유아 세례 받았거든? 근데 그렇게 유아 세례 받고 또 성장해서 세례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성령을 받지 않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자기가 주인이 돼서 막 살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이 사셨던 삶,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 때, 너는 진정 할례 받았구나. 너는 진정 영적으로 할례 받은 사람이네. 넌 세례 받은 사람 맞다. 넌 하나님 백성 맞다. 너는 구원받은 백성 맞다. 이렇게 인정하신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언약하셨죠? 이 언약할 때 그냥 언약한 게 아니에요. 여기 피해 제사 드렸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언약하셨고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네.
근데 이렇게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도 생각하는 거야. 내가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는다고 했지? 하나님도 생각해. 사람들도 아, 하나님이 다시는 멸하지 않으신다 그랬지, 홍수로. 하고 사람들도 안심하는 거야. 이게 언약이야.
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또 무별 언약 하실 때도 무별같이 내 자손이 많게 하리라. 그럼 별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생각해. 내 자손 무별처럼 될 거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이렇게 보고 상기하는 기능을 해.
네.
그러니까 어떤 증표를 주신다고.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횃불 언약도 이렇게 횃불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두 조각으로 잘라진 짐승 사이로 횃불 모양으로 하나님 지나가셨는데 이건 뭐냐면 둘이 같이 지나가야 된다 그랬잖아. 강대국과 약소국, 강자와 약자가 계약을 맺은 당사자들이 같이 지나가서 약소국한테 그러는 거지. 약자에게 너 내 말 어기면 내게 충성하지 않으면 이 꼴 된다. 그러는 거야. 근데 아브라함 안 지나고 하나님 확 지나가셨잖아. 그 얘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이 자신을 행하는 방식으로 언약을 이루시겠다는 거야. 그 약속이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거야.
하나님이 아들을 쪼개시는 방식으로 피를 흘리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신다는 거야. 하지만 이제 이야기 끝났는데 내일이 성탄절이죠?
네.
미국은 내일이 성탄절이지 한국은 오늘이 성탄절이야. 하진아, 성탄절에는 선물 주고받고 기뻐하지?
네. 네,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 와가지고 우리가 예수님 와서 우리 구원해준 거 기쁜 거를 선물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응. 어떻게 알았어? 와, 우리 하진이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대답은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 그런 생각도 안 하고 막 케이크 사 먹고 holiday라고 하고 선물도 주고받는데 왜 그렇게 기뻐하냐면 사람은 누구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다 이 세상에 고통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이렇게 쪼개시고 구약부터 해온 언약을 예수님에게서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됐기 때문에 자유롭고 행복하다 이 말이야. 죄나 죽음의 권세에 눌린 사람은 행복이 없잖아. 그래서 기뻐서 선물 나눠주는 거야. 하진이 오늘 무슨 생각 있나요? 그 할례 언약 배웠는데 하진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혹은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구나 이런 거 생각한 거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가 언약을 막 계속 막 깨뜨려도
음, 음,
그래도 하나님이 다시 우리한테 와가지고 하냐면.
우리 사람은 계속 언약을 깨죠. 하나님은 나의 왕, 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고백은 하면서도 하나님이 왕이 아니고 돈이 왕이고 뭐 가족, 뭐 사람이 왕이고 또 자기가 왕이고 막 이렇게 살잖아요. 사람들이. 언약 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데 예수님을 보내신 데서 하나님이 정말 그 약속을 성취하셨다는 걸 알게 되죠. 하진이는 오늘 할례에 대해서 배웠고 마음의 할례도 배웠는데요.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도 배웠죠.
네.
자, 어떻게 살고 싶어요? 지금은 육체의 할례를 받는 시대가 아니죠. 자, 아브라함에게 너는 완전하라 이렇게 할 때는 흠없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없이 살라는 말은 절대 아니고 원래의 부르심의 모양에 합당하게 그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살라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믿으면서 살라는 말이에요. 자, 하진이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요?
음, 그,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고 싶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싶어요.
네.
아유, 우리 하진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믿음으로 살고 싶어요. 이렇게 고백했네. 할머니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의 할례를 배웠고 계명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시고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데 사람이 자꾸만 언약을 배반하고 죄를 질 걸 아시고 사람들에게 어떤 책무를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죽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주신 걸 오늘 공부했습니다. 사람은 신실하지 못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왕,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언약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하진이가 믿음으로 살기를 다짐했습니다. 사랑한 하진이에게 믿음을 주시고 일평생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성경 전체에서 모든 인간적인 것들은 기각시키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만 보여주시는데 우리 하진이가 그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방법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 하나님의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진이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